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갑과, 아, 갑이 아니죠. 을과 묘의 해석 키워드 및 어, 훼손 글자가 어떤 글자가 있는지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을과 묘의 해석은 을은 천간에 드러난 것이므로 폼이 난다는 것이죠. 묘라는 것은 지지에 있음으로 인해서 폼이 덜 난다, 적게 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보통 을과 묘의 해석 키워드는 어, 건축이나 건설, 그리고 을이라는 것이 약초, 약초와 또 식품이 된다고 했죠. 따라서 어, 식품 조리, 요식, 그리고 꾸미는 것에 의해서 이미용, 그리고 섬유나 의류, 패션 디자인, 재봉틀, 공예품에 해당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과 의료로도 상추 그대로 들어간다고 했죠. 자, 약초에 의해서 의료가 들어가는 것이죠. 교육은 뭡니까? 말로 먹고 사니까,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이 뭡니까? 막 떠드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이제 어린 것이 되므로 어린 젊은이를 대상으로 하는 행위, 즉 필기류라든지 도화지라든지 문구류를 다루는 그러한 특징들도 많습니다. 또 토끼라는 것은 깡총깡총 뛰어다니면서 집이 잘 없습니다. 따라서 이사를 잘한다는 것이죠. 또는 어, 설계, 계획, 기획, 계획으로 보는데 또 인도 그런 것이 특징적으로 드러나 있죠. 이는 실제적으로 자축인, 이제 깜깜한 데서 생각으로 많이 하는 것이고, 이 묘라는 것은 실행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장식과 인테리어가 되겠죠. 자, 인에서 보통 기, 설계를 하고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묘에서는 실제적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행위적인 동작으로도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밝히는 조명, 그리고 앞에서는 안경과 안, 안경이라는 그런 뜻도 있었습니다. 그죠? 전선, 이런 식으로 곡직, 곡직도 그대로 해, 곡직의 성질도 그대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을의 훼손은 그러면 어떤 글자가 있겠냐는 것이죠. 자, 기본적으로 어, 합에 의해서 경이라는 글자가 들어오면 실제로는 합에 의해서 훼손됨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을과 경이 합을 하게 되면 금이 생성이 되게 되겠죠. 자, 금은 음의 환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을의 경우에서는 을을 쓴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양이 강해도 을을 쓰고 음이 강해도 을을 씁니다. 자, 음이 강해서 을을 쓸 경우에 경이 왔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의 기운으로 조성이 되니 그 결과물이 나에게 크게 이롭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양이 강해서 어, 을을 그대로 쓴다 했을 때 음의 결과물이 생기니 앞에, 앞에 이 음이 강해서 이 양의 글자를 을을 쓰는 경우보다는 좀 더 나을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쨌든 합에 의해서, 합이라는 것은 망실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그 기운이 훼손됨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신생, 새일가담, 뭔가 새로이 식구를 늘리는 동작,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또는 실제로 남녀의 경우에 어, 결혼을 안 한 처녀 총각 같은 경우에는 결혼사로도 이루어지지만 어, 보통 결혼한 이후에서는 실제로 바람기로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합이라는 것이 무조건 좋다라는 것도 아니고 그 결과물이 무조건 나쁘다라는 뜻도 아니며 그냥 그 글자의 네 글자의 훼손됨이 발생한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글자인 어, 신금이 오면 어떻게 되면 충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육진상 편관이라는 것이죠. 호랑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충이라는 것은 타의에 의한 이동 변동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편관이라는 것은 명고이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적은 모양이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내가 뭔가 명성적으로 발전을 이룰 수 있으나 실제 어, 이 이윤적으로는 그 결과물이 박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신의 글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편관 호랑이가 떴으니 스트레스성 질환이라든지 또는 갑작스러운 질병 또는 교통사고 이런 것들도 실제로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운으로 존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계수가 왔을 때 어떻습니까? 계라는 것은 내가 볼 때는 실제로 그냥 편인의 별입니다. 육진상. 근데도 어떻게 보면 천간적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형의 기운을 동반한다는 것이죠. 을은 지지로 내리면 묘가 되고 계수는 지지로 내리면은 자수가 됩니다. 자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형의 기운이 되므로 형이라는 것은 형벌, 수술, 가공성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겠죠. 자, 형벌이라는 것은 어, 송사, 시비, 구설, 잡음 이런 것들이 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수술은 어떻게 되면 건강 불안에 의해서 병원 갈 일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가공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어, 내 것을 일부 내어주고 그 결과물을 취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내 것으로 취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나도 양보하고 너도 양보해서 그 결과물의 목적을 이룬다는 뜻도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일들이 이 계수가 오면 실제적으로 을에게서는 어, 편인의 역할로서 건강 불안 이런 것들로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형의 작용력이 이 을에게 작용을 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지로서는 어, 계술자가 왔을 때, 자, 아, 을이 계술자에서 뭐가 됩니까? 인묘의 기운이 되죠.
자, 입묘란 것은 무덤 속에 들어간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즉 유형의 환경에서 무형의 환경으로 이렇게 일대 큰 전환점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입묘의 구간에 왔을 때 가장 첫 번째 이제 관찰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어, 건강이죠. 건강. 건강에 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보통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어, 건강 불안에 따른 어, 보통 항마가 좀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서도 뭐 진급 케이스에서 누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실제로는 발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경영의 지지부진함 이런 것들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입묘의 글자도 잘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특히 대운에 왔을 때 더더욱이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묘의 훼손이죠. 자, 예를 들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술대운 다음에 뭐 계대운이 온다. 자, 이랬을 때 이 술, 제가 보는 방식은 천간과 지지를 구분해서 보는데, 보통 천간 오 년, 지지 오 년을 끊어서 봅니다. 보통 술대운에는 어떻게 사람들이 버텨나가다가 그 다음에 계대운이 오니 그 다음에 을을 버리고 예를 들어서 다른 글자로 직업을 바꿀 수 있는 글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자, 병이라든지 이런 글자가 있다면 어, 내 팔자에서 을과 병이라는 글자가 있다면, 자, 요 운에서 을을 이제 계운의 마지막 삼 년에서 오 년 차 때 이제 그만두게 되고, 그 다음에 병화의 직업으로 바꾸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는 것이 실제로는 대운의 관찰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묘의 훼손을 한번 보겠습니다. 묘의 훼손은 보통 합에 의해서 해가 온다든지 또는 미가 올 때, 즉 삼합이죠. 삼합이라는 건 사회적 목적성의 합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때 뭔가 세일을 가담을 한다는 것이죠. 자, 이럴 때 보통 지지는 오 년이죠. 자, 이럴 때 보통 내 직업의 변환성이 어, 여러 개의 글자가 있을 경우, 자, 이럴 때 보통 일 년 차에 시, 일, 이 년 차에 시작을 하고 사, 오 년 차에 보통 망실의 기운으로 많이 가게 됩니다. 자, 그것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린 거죠. 어쨌든 해가 오거나 미가 왔을 때에도 묘라는 글자가 훼손을 발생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규자가 왔을 때, 자, 이때는 어떻게 보면 충이죠, 충. <coughs> 충에 의해서 훼손도 되고, 또 편관 칠살에 의한 해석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천간보다 어, 지지에 왔을 때가 더 위험할 경우가 좀 더 많았습니다. 그것을 잘 관찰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지자자가 왔을 때 무엇이 되겠습니까? 형의 글자가 되겠죠. 그리고 계술자가 왔을 때, 자, 이때는 뭡니까? 입묘에 의해서 이 불안 동요 과정을 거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을과 묘의 훼손이지만 사주팔자라는 것은 여덟 개의 글자로 이루어지죠.
따라서 이러한 글자가 다른 글자에 배속이 되어 있을 때 다른 운에서 다른 글자가 이러한 글자를 충돌질 하였을 때, 즉 합이나 충이나 형이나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또 사주팔자의 해석은 달라지게 됩니다. 무조건 딱 이 글자만 와서 을의 훼손이 있다는 것은 아니고 원국의 다른 글자의 영향성에 따라서 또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면 어, 이런 경우죠. 자, 을계라는 형살의 기운을 내가 사주팔자에서 형벌에 관련된 직업군으로서 유능하게 내가 사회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럴 경우 무라는 글자가 왔을 때 무계가 합을 하게 되겠죠. 내가 그냥 평범히 팔자에 가지고 있을 때, 즉 이것이 어느 정도 이 작용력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었을 때는 형벌에 관련된 직업 특성을 잘 쓰, 쓰겠지만 이 무가 와서 계수를 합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냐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이 계수의 글자가 활성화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즉 세력이 더 크게 됨으로 인해서 그 균형이 깨어지게 되겠죠. 따라서 나에게 형에 관련된 그러한 상황들이 동반을 하게 되고, 그것이 세월이 조금 더 조금 더 지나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합은 뭡니까? 딱 끄달려 나간다라는 것이죠. 끄달려 나가니 이것이 없어지게 되면은 내가 원래 을계라는 두 글자가 있어야 직업군을 형성을 하는데 계수가 빠지면 그냥 을이라는 직업군으로 밖에 쓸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도 하나의 직업의 훼손으로도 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도 팔자에, 내 팔자의 세수, 내 팔자에서 글자의 배열에 따라서 실제로는 사주팔자 해석이 달라지게 되므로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 을이라는 것은 이러한 글자가 왔을 때 훼손됨이 심하다라고 보시고, 자, 조금 더 확장해서 다른 글자가 사주 배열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을과 묘의 해석 키워드 및 훼손 글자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